자, 먼저 온수온돌기능사 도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표시된 이 부분, 이 부분부터 해서 이 부분까지 강관에 표시한 겁니다. 이 나머지 부분은 동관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지금 치수, 강관의 치수가 지금 표시되어 있는데요. 자, 먼저 밑에 오백육십, 그죠? 전체 길이가 나와 있죠. 이쪽은 삼백사십, 백칠십, 이백육십, 백칠십, 이백 이렇게 도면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파이프 절단 길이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보신 대로 삼백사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삼백사십을 파이프를 절단하면 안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 T 중간에 들어가는 주물직불 유니언 이 뺀 값을 산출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 부분 같은 일 번 같은 경우는 얼마를 절단해야 되냐면 자, 이백삼십팔. 자, 이 번 같은 경우에 백칠십이죠. 도면에 보시면 자, 이 부분 이 번 항은 자, 백삼십오. 자, 다음 삼 번. 삼 번에 보시면 치수가 지금 얼마 나왔죠? 백칠십 나와있죠? 백칠십인데 여기는 얼마? 백삼십삼. 자, 사 번 항은 지금 치수가 적혀져 있지 않죠? 도면에 보시면. 그죠? 그럼 여기 도면이 어떻게? 오백육십에서 백칠십 된 값이 이 부분의 길이겠죠. 엘보하고 유니언 사이가 삼백구십이 된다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얼마를 절, 자, 절단을 해야 되느냐? 여기서 보시면 삼백오십팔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이십오에 있는 강관 길이를 이 치수대로 절단하면 되는데요. 단 여기서 치수가 약간의 편차가 생긴다, 야마 나사산이 많이 났다 그러면 부속을 좀 더 조여주거나 좀 더 늘리고 늘려주거나 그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십 에이, 이십 에이 볼까요? 자, 이십 에이는 어디죠? 한 가닥이죠, 하나. 자, 오 번 항에 보면 한 가트죠, 한 가트. 자, 이백육십인데, 아, 이백육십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이백육십이 아니고, 자, 이백이십팔, 절단 길이가 이백이십팔 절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십오 에이인데, 자, 보자고요. 십오 에이. 십오 에이가 하나, 두 개, 육 번하고 칠 번 표시했죠? 자, 십오 에이가 백칠십, 이백이 돼 있는데, 먼저 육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자, 육 번 같은 경우는 백사십팔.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얼마냐? 백칠십. 자, 강관 길이는 이렇게 이십오 에이, 이십 에이, 십오 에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파이프 길이는 이 절단대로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편차가 나면 여러분은 어떻게? 부속을 좀 더 조여주거나 좀 더 약간 풀어주거나 거기에 치수가 정확하도록 관 중심에서 관 중심까지 맞춰 가시면서 조립을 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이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제일 중요한 거, 그러면 선생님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요? 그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 제일 먼저 조립할 때는 삼 번하고 사 번을 제일 먼저 조립하는 게 훨씬 편차가 없고 오차가 없이 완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관 부분을 자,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강관 길이는 자, 이렇게 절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자, 방금 전까지 강관에 대해서 강관 길이를 체크를 했습니다. 절단 길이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 부분부터 이 부분, 이 부분은 뭐죠? 동관이 되겠죠. 동관, 동관. 그러면 동관을 길이를 어떻게 표시를 해서 밴딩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동관 길이는 먼저 치수가 지금 레드샷 관 중심에서 동관 센터까지 어떻게 사백사십이 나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 얼마를 잘라야 되냐면, 자, 얼마 표시하는 길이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로 제가 말씀드리면 사백. 자, 표시를 합니다. 사백. 자, 표시를 한 다음에, 그죠? 표시한 다음에 밴딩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구십 도가 나오겠죠. 그죠? 구십 도가. 자, 두 번째. 자, 동관 길이 두 번째는 그러면 어, 구십 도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다음에는 자, 백이십오를 마킹을 합니다. 자, 이백이 나왔죠? 이백. 자, 이백. 이백에 마킹을 하는 게 아니고 여기 혹시 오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백이 표시하는 게 아니라 제가 드리는 답은 치수는 백이십오. 그래서 사백사십에서 꺾어서 또 이백 이 치수에서 꺾게 되면 디귿자 모양이 되겠죠? 디귿자. 디귿자 모양이 되면 삼 번, 사 번. 그죠? 이게 남겠죠? 자, 그러면 삼 번에는 동간 길이를 얼마를 마킹을 해야 되느냐? 백육십을 합니다. 자, 그럼 끝났어요. 그럼 여기까지 끝났어요. 그죠? 자, 사 번. 사 번은 뭐죠? 사 번은 사십오 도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자, 그럼 저는 얼마를 마킹을 할 거냐? 이백이십육을 표시합니다. 자, 동간 길이에 자, 마킹을 하면 이 모양이 나오겠죠? 그죠? 지금 치수대로 보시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밴딩을 총 몇 번 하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렇게 하면 이 모양이 나오면, 나오면 정확히 된 거죠. 그런데 이 치수가 동간을 여러분 지급 품목이 천오백을 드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길겠죠. 그러면 실측을 해서 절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이 온수온돌 기능사는 실제로 어떤 경우에 많이 탈락을 하느냐, 오작 처리되냐 하면은 밴딩에서 많이 여러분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왜냐면 밴딩은 쉽게 해서 동관이니까 쉽게, 어, 작업을 하면 간단히, 어, 쉽게 해서 되리라 생각을 하시는데 동관에서 많이 터진다 그러죠. 부러진다, 쉽게 얘기해서 깨진다, 부러진다. 부러지면 실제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오작이 되겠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탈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관 밴딩은 몇 차례 여러분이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또한 밴딩기, 밴딩기가 어떤 밴딩에 따라서 좌우하게 되겠죠. 그 내용을 저희 다음 시간에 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